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
<clears throat> 네, 그럼 이제 이번 주 해외 투자 상품 핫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이거 말씀드릴 때 북미 정상회담이 이제 빈손 회담으로 끝날 줄 몰랐다라고 했는데 이번에는 이제 미중 무역 협상이 어떻게 끝날지가 이제 상당히 초미의 관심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와 관련해서도 이제 상품들이 이제 상당히 많이 움직일 텐데 이번 주 핫딜로 이 두 스타님들께서 어떤 종목을 가지고 나오셨는지 화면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지금 네. 현재 지금 이제 AG시스템 시스템 스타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골드 롱 이제 매수를 가지고 나오셨고요. 오일 같은 경우는 이제 숏을 보고 계십니다. 이 상당히 저와 이제 예상과는 조금 다른 의견이라서 상당히 이제 궁금하고요. 어, 윤병호 대표님께서는 이제 나스닥 선물을 매수 그리고 니케이와 엔달러를 매도로 가지고 나오셨는데요. 오늘 이번 주 핫딜로 이 가지고 나온 상품들이 상당히 다 흥미진진한 것 같습니다. 먼저 윤병호 대표님, 지금 나스닥 매수와 엔달러 매도를 가지고 나오셨습니다.
예.
이 엔화에 대한 시각이 특히나 좀 상당히 궁금한데 이번 주 이제 나스닥과 엔화에 대한 어, 핫딜 설명과 매매 포인트를 한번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저는 이제 일단은 지금 그 차트상으로요. 예, 그 저거 말고 좀 씨지 사, 씨지 사진 좀 부탁드립니다. 예. 예, 예, 나스닥 씨지, 예, 예. 어, 저는 이제 어떤 방향이 꼭 이쪽이다라고 이야기하기보다는, 예, 그 두 상품의, 예, 나스닥 선물만이 아니고, 어, 이제 제가 이제 이 마지막에 이제 또 나올 텐데요.
네.
그 나스닥, 그 니케이, 예, 에스앤피 자꾸 왔다 갔다 합니다.
네. 네.
항생, 예, 독일의 닥스, 예, 모든 것들이, 예, 그 안전자산과 위험자산의 그 바란스 매매, 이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어, 아까 이제 그 니케이를 하방으로 본다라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그게 아니고요.
네. 네.
예, 니케이는 이제 지수선물 쪽이고, 예, 엔달러는, 예, 위험자산 쪽이고 하기 때문에 엔달러의 방향과 정반대로 갈 수 있는 그런 트레이딩을 하자.
아. 음.
아, 그러면은 무조건 어디서든 잡아서 가는 것이 아니고요.
네.
예, 그 또 맥점이 있죠. 어, 그 타점을, 예, 잡는 방법이 있고, 예, 거기에는 또, 예, 거래량과 이런 부분들을 이제 볼 수가 있고, 아, 그리고 아까 그 AG시스템 스타님께서도 이제, 예, 그 지수선물에 대한 그 우려, 에스앤피에 대한, 예, 고점에 대한 우려를 말씀을 많이 해주시고, 여러 전문가들께서 지금 그 고점에 대한, 예, 그런 논란이 많이 있어요.
네.
왜냐하면은 지금, 어, 상승 탄력이 둔화돼 있고 어떤 면에서는 고점이 아니냐라는 그런 의견들이 많이 있는데 저는 좀 다르게 봅니다.
네. 네.
상당히 강한 수렴을 하고 있다.
음.
고가놀이를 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음.
추가 상승을 위한 고가놀이를 하고 있는 그런 과정에 있다.
음.
그래서 그 기간 수렴은 하되 가격 조정은 없는 수렴도 많이 있습니다. 예, 파동과 수렴으로 봤었을 때.
아.
예, 그래서 지금 그 저는 엔달러 환율이 좀 더 빠지고 십 년물 국채도 좀 빠지고 예, 거기에다 지수선물이 상승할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라는 쪽에 무게를 두고 있는 거죠.
네.
예, 그러나 이제 이거는 이제 지금의 어떤 예상이고 실제적인 매매는 아침에요.
네. 네.
음. 아침에 장 시작하기 전에 예, 우선 우리가 그 요거는 이제 안전자산이 아니에요. 원달러 환율. 예, 원달러 환율도 상당히 중요한데 예, 요거는 이제 안전자산은 아니고 어, 예를 들어서 그 역외 선물을 보면은요.
네. 네.
우리가 장이 열리지 않을 때도 항상 돌아가거든요. 예, 그게 이제 싱가포르 시장에 이제 지금 예, 상장이 돼 있는 예, 그런 상황인데 외인들이 우리가 밤일 때 이제 그 미국 쪽에서는 이제 예, 낮이잖아요.
네. 네.
예, 그때 한국 시장의 그 주식을 좀 공략을 해야 되겠다라고 한다라면은 자, 한번 우리가 이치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시자고요.
네. 음. 네.
어, 어떤 그 무역에 대한 대금을 지불할 때는 달러로도 얼마든지 지불이 됩니다.
네.
아, 그러나 꼭 원화로만 사야 될 에, 상품이 있죠.
네.
예, 그거는 주식이죠. 예, 주식은 원화로 바꾸지 않으면 살 수가 없습니다.
음. 네.
예, 그래서 이제 자기네들 편리한 대로 예, 역외 선물 시장에서 이제 원화를 많이 구입한다 이렇게 보는 거고, 예, 그것이 우리 장이 개장되지 않은 상태에서도 돌아가고 있다.
음. 네.
예, 그래서 아침에 보면은, 아침에 장 시작하기 전에 보면은 예, 역외 환율이, 원달러 역외 환율이 예, 플러스일 때가 있고 마이너스일 때가 있고, 예, 뭐 보합일 때는 거의 없어요.
네. 네.
예, 플러스일 때는 예, 아, 외인들이 예, 이, 자금이 이탈하는 예, 조짐이 있구나 라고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 있겠고요.
음.
예, 그리고 어, 원달러 환율이, 예, 역외 환율이 예, 빠져 있다. 아, 빠져 있다 그러면은 아, 우리 원화를 많이 사고 있구나 아, 라는 것을 예측을 통해서 그날의 방향성을 우선 설정을 하는 거죠.
음. 네.
예, 그러니까 예, 방향성이지 이건 뭐 타점을 연구하고 하는 게 아니고 결론을 내자는 것이 아니고, 아, 오늘은 어, 이 시장의 방향이 상방으로 갈 것이냐 하방으로 갈 것이냐, 요거를 이제 가늠해 보기 위한 예, 원달러 역외 환율을 볼 수가 있겠고, 엔달러 환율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것이 아니고요.
네. 네. 네.
예, 요거는 예, 안전자산과 어, 위험자산에 대한 포지션 매매할 때 예, 비중을 어느 쪽으로 더 두느냐 매니저들이 예, 그것을 파악하기 위한 예, 그런 방법으로 그 지수 선물과 엔달러 환율의 방향이 지금 제 차트 상에도 지금 반대로 나와 있죠, 지금.
음. 네.
예, 하나는 올라가고 하나는 내려오고. 저 왼쪽에 있는 것이 제 옆에 있는, 제 옆에 있는 차트가 나스닥 선물 차트고요.
네. 어, 나스닥.
우측에 있는 게 엔달러 환율 차트예요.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요거 백이십 분 봉입니다. 예, 짧은 차트 아니에요.
네.
아주 긴 차트인데 일부러 이렇게 가지고 나왔어요.
네.
예, 그래서 어, 어, 물론 뭐 제가 예상은 지수 선물이 더 상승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어, 보여지고 있고요.
음. 네.
예, 그리고 실제적인 매매에 있어서는 예, 그날의 방향성 탐색을 해줘야죠. 아까 얘기했던 첫째로 어, 원달러 역외 환율을 확인을 해줘야 될 거고, 예, 두 번째는 엔달러, 어, 엔달러 환율을 또 확인을 해줘야 될 거고, 어, 그리고 미국의 십 년물 국채, 예, 국채도 역시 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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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전자산이기 때문에.
예, 안전자산이기 때문에 지수선물과 반대로 디커플링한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네. 네. 네, 네.
예, 그래서 방향성이 설정이 되면은 특정 지지라인, 예, 이제 우리 투자자분들께서도 이제 그 매매할 때마다의 어떤 지지라인 같은 거, 저항라인 같은 거 이렇게 볼 텐데 그런 걸 각각 다 자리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거든요.
네. 네. 네.
그 자리에서 나오는 시그널, 그것을 포착하는 것이 해외 선물을 이길 수 있는 길이고, 해외 선물뿐만이 아니라 우리 주식이든 주식 선물이든 우리 지수 선물이든 또 옵션이든 모든 것을 다 이길 수 있는 그러한 베이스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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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행여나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수 선물을 상방으로 보고 엔달러 환율을 하방으로 봤었을 때 그것을 이제 염두에 두고 시장에 임하는 거예요.
네. 음.
한 주간을 임하다가 매일매일 아침마다 우리가 그 시장에 임하기 직전에 그 제가 얘기 드렸던 그 세 가지, 세 가지를 확인하고 일단 방향성을 정하자.
아, 예. 네. 네.
그날의 방향성을, 예, 그날의 방향성을 정해서 이제 타점은 타점대로 이제 예, 나름대로의 또 어, 그런 스킬들이 있을 테니까 예, 그런 쪽으로 매매를 하시게 되면은 예, 상당히 예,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네. 네.
자, 아침에 방향성 탐색을 했는데 지수가 상방일 것이다.
아. 네. 네.
아, 이러면은 예, 봉 세 개 정도 음봉 떨어졌을 때 매수해 준다든가 이런 기준, 그 기준을 각각 가지고 있어야 돼요.
음. 네.
예, 제가 이제 그 어, 씨지 라인 같으면 제가 조금 설명이 가능한데 씨지 사진 같으면 지금 예, 요거 제
네. 그렇다면 이 그 에스앤피 같은 경우에는 이천팔백 포인트에서 이제 좀 저항선이 있으니까 좀 기다리라라고 이제 어, 월가 같은 경우에서는 그렇게 진단을 했지만 어, 우리는 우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날의 방향성을 좀 더 중요시해서 아침에 이제 특히나 더욱더 이제 그 말씀해주신 이제 원달러 같은 경우나 이제 지수 같은 것도 이제 아침에 그날의 방향성을 확인한 후에 이제 매매 전략을 시도하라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네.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아, 네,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우리 그 투자자분들께서 그 아주 자기만의 어떤 독특한 어떤 툴이 완벽하게 정해지지 않으신 분들이라면은 아, 이런 부분에서 상당히 실수를 많이 하더라.
네. 네.
저 자신도 그 실수를 엄청나게 많이 했었어요.
음.
주식을 통해서 어, 다시 예, 파생을 통해서 해외 선물을 통해서 예, 국내 파생을 통해서 이제 예, 해외 선물까지 이제 다 이제 이렇게 하게 됐는데, 이 상품들을 각각 매매하는 데 있어서 제가 적응할 수 있는 게 상당히 어려웠던 것들이 뭐였냐면은 우리가 티비 방송에서 지금 우리처럼 어떤 전문가들이 이제 이야기를 해줄 때 얼마 얼마 가격을 정해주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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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상당히 의미가 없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예, 그래서 특히 그 현물을 오래 하셨던 분들, 이런 분들은 견디는 힘이 상당히 강해요.
네.
예, 그러나 해외 선물이나 파생 쪽은 예, 예, 견디는 걸 좀 줄여야 되겠다.
음.
예, 다시 말하면은 예, 제가 우리 예, 회원님들한테 항상 강조드리는 것이 뭐냐면은 어, 감 떨어질 때 바라고 감나무 밑에서 입 벌리고 누워 있는 거 기다리는 거 이거 하지 말자는 거예요.
음. 네. 음. 네.
예, 다시 말해서 어, 떨어지는 감을 확인하고 뛰어가서 슬라이딩해서 어디, 어디가 좀 다치더라도 그걸 받아 먹어야지 예, 효과적이죠.
음. 네. 음.
저거 다 익었으니까 떨어지겠다. 한번 기다려 보십시오. 예, 서리 올 때까지 안 떨어집니다.
음. 그, 그러면 어 이제 간단하게 사실상 이제 그 준비하셨던 씨지 화면이 이제 그 그거를 본다고 예측을 했을 때 그러면 이제 뭐 중단기 매수 자리나 이제 뭐 좀 매수 자리 같은 거를 이제 조금 설명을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laughs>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어디가 목표가고 이런 이제 매수 같은 이제 나스닥 선물은 어디 어디가 이제 목표가고 이런 걸 이제 좀 간단하게.
여기에서 이제 치, 예. 오일날, 오일날 새벽에 아주 좋은 지표가 나왔어요.
네.
예, 제가 얘기하는 지표는 경제 지표가 아니라 차트상의 지표, 예, 캔들상의 지표, 가격의 지표가, 어, 지표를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 이건 무엇이냐면은 지금 그 한미 무역 분쟁이 이제 잘 풀려나간다라는 전제하에, 예, 전제하에, 예, 지금 그 지수가 상당히 많이 급하게 올라와서, 예, 대부분의 그 전문가들 이야기하듯이 지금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었던 입장이었었어요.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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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런 찰나에, 예, 그 음, 뭐라 그럴까, 그 건설 지출 예상치보다 하회하는 아주 그 지표가, 경제 지표가 안 좋게 나왔거든요.
네.
그러면서 빠진 게 사백 틱 이상 빠졌습니다.
네.
예, 그 새벽에. 예.
네.
요게, 예, 그 씨지 차트 지금 나왔네요. 예. 예, 저 위에 그, 어, 빨간 점선과 아래 빨간 점선이 칠천백과 칠천이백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언저리거든요.
네.
예, 저, 저게 이제 사백 틱인데 나스닥으로서는 예, 예, 사백 틱 범위 내에서 큰 파동이 하나 나왔습니다.
네.
예, 그리고, 에, 그 저점을 찍고도 다시 올라와서, 어, 지금 올라간, 지금 뭐 수렴하고 있는 중인데, 어, 저 차트를 제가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 제가 설명을 드려야 되겠죠.
네.
저 차트의 의미는 뭐냐면은 주가가, 주가가 아무리 강한들, 또 주가가 아무리 약한들, 저 아래 위에 있는 빨간 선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네. 네. 음. 음.
벗어나도 일시적으로 벗어났다 빨리 복귀해야 돼요. 그게 명령이에요.
네.
예.
네, 그러면 이제 이 시간 관계상 이제 어, 나스닥 선물과 이제 어, 이 엔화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톡방에서 중요한 사항은 이제 한번 보시라라고 이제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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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러면 에이지 시스템 스타님 지금 골드를 매수로 가지고 나오셨고 오일을 매도로 보고 계시는데요.
네네.
일단 이 골드는 추세적으로 매도로 전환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있는데 이제 오일의 하락 앞서 조금 말씀해 주셨지만요. 이 단기적인 건지 중기, 음, 중기적인 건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자세한 설명 부탁드릴게요.
일단 오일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트럼프가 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에스앤피랑 별개로 그냥 트럼프 시황만으로도 현재 상승 방향으로 꺾여 올라가기 굉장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더군다나 어제 지지라인 다 뚫고 나서 저항선으로 다 변했기 때문에 오늘장 포인트 보시면은 일단 매수 포인트가 없어요. 예, 지금 아래쪽에서 기관들이 매수 쳐가지고 쇼, 지금 매수 플레이로 호가 물량 받고 있는 물량 자체가 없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최근 한 삼 거래일 동안에 기관들이 계속해서 위에 단에서 매집했던 흔적들이 딱딱딱딱딱 단계적으로 나오고 있죠. 그냥 누가 봐도 차트상에서 그냥 호가 걸어놓고 차트 떨어지면은 추가적으로 호가 걸어놓고 이걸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 라인 그대로 써드리면은 지금 오십칠 점 오팔, 그다음에 오십칠 점 일공, 그다음에 오십육 점 사칠 여기서 지속적으로 호가 물량 박으면서 차트를 아래로 끌어내리고 있기 때문에 이 라인들에서 숏 포지션 오늘장에 가져가시면 되겠고요. 지금 매수 플레이는 가실 필요 없이 그냥 매도 위주로만 끌어서 가시면은 조금 더 편리한 매매가 되시겠다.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현재 상태에서 매수로 끌어올리려면은 아예 지금 미중 관세 관련된 부분이 해결이 돼줘야 됩니다. 근데 중요한 게 딱 하나 있습니다. 지금 미중 관세에 대해서 사실 굉장히 좀 언급들이 많은데 뉴스도 그렇고 언급이 많은데 미중 관세의 핵심은 원래는 외국인 투자법이에요. 무조건 외국인 투자법입니다. 미국의 수익 자체는 자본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외국인 투자법을 깨야만 중국을 실질적으로 점령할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근데 이 카드는 지금 시진핑이 물론 일 차 통과는 전인대에서 시켰지만 예, 지금 실질적으로 이 카드에 대한 표결은 추후에 최종 카드로 두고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현재 줄 수 있는 것들은 이제 지적재산권이나 사실 기존에 중국이 뒤에서 어떻게 보면은 해먹는다고 하, 많이 표현들 해왔던 예, 그런 기업들을 뒤에서 공격해왔던 그 행동들, 예, 그 행동들에 대해서 표면상으로 끌어내서 아, 우린 이거는 대신에 합법적으로 지켜주겠다라는 그냥 언급적인 부분. 예, 사실 근데 이거는 중국이 정말 맘만 먹으면은 앞에서 계약서 다 찍어놓고도 뒤에 가서 뒤통수를 칠 수 있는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만 지금 트럼프한테 제시를 해주고 있고, 트럼프는 사실 절반은 보여주기가 있고요. 예, 왜냐하면 지금 미중무역회담으로 어떤 보여주기식 확실하게 중국과의 어떤 딜에서 우리가 이겼다라는 걸 보여줘야 다음 대선에도 좀 표율이 더 좋아지기 때문에 이 부분이 절반, 그다음에 실질적으로 본인의 기업을 나중에 운영할 때 중국과의 협상에서 테이블에서 꿀리지 않을 수 있는 전략 하나. 예. 그래서 오십 대 오십으로 중국과의 딜을 끌어내려는 입장이고, 더군다나 중국의 입장을 좀 생각하는 편입니다. 현재 트럼프가. 무슨 부분이냐? 원래 주, 트럼프는 사실 무조건 갑과 을의 무역을 하는 편인데 이번에는 좀 예외 사항이 하나가 있습니다. 지금 중국이 만약에 외국인 투자법에다가 지적재산권 관련된 모든 부분까지 전부 다 우린 포기하겠다. 예, 포기하고 미국의 요구 조건 다 들어줄 테니까 우리 협상 체결을 하자라고 딜을 끌어낸다면은 지금 시진핑은 거의 실정을 할 정도로 바보 아니냐 이런 언급을 듣게 될 수가 있어요. 지금 그 국가 내에서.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분명히 시진핑이 어떤 본인의 정부로 들어가서 국가의 발표를 진행할 때 언급을 당당하게 진행할 수 있는 뭔가 건덕지가 있어야 됩니다. 예, 외국인 투자법 카드는 한마디로 지금 내줄 수가 없는 카드가 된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는 외국인 투자 카드 부분 빼버리고 그 나머지 건들, 예, 지금 현재 뭐 지적재산권이나 사실 내줘도 그만이고 안 내줘도 그만인 그 카드들을 전부 다 내주고, 대신에 정부로 들어가서는 아, 우리는 대신에 이거는 나중에 언제든지 뺏을 수 있는 카드들이다. 예, 이런 언급을 진행을 해줘야 시진핑 입장에서도 또 명분이 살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딱 현재까지의 체결안을 기준으로 해서 빠르게 관세 협상까지도 전부 다 이루어진다면은, 예, 다시 오일이나 에스앤피는 상방으로 추가적으로 탄력적으로 전환해 줄 수가 있겠다. 예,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일은 금일까지는 저런 포지션들을 드리고요. 시황이 그때, 그때 바뀌게 되면은 다시 추가적으로 매수 포지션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다음에 중요한 부분, 이제 최근 들어서 골드에 대한 트레이딩이 많이 이루어졌는데, 예, 골드 천이백팔십이 선, 예, 이 선이 굉장히 강한, 예, 일 차 쉴드인 만큼 여기서 골드에 대한 방어가 일어나는지, 예, 여부를 잘 관찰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가 무너지게 된다면은 저희는 백 매수선을 천이백사십이 선까지 쫙 내려서 트레이딩을 해야 된다는 거, 예, 참고해 두시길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이번 주 해외 투자 상품 핫딜 알아봤고요. 이 시간 관계상 이 베스트 픽을 못 봐서 너무 아쉽습니다. 이 톡방에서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이 요즘 시장에서 상당히 잔잔한 파도와 같은데요. 이제 서핑을 할 때도 일단 조금 잔잔한 파도일 때 미리 준비를 해서 좋은 코스로 이렇게 잡고 있어야 큰 파도 걸 때 좀 잘 탈 수 있겠죠. 이 오늘 나온 매매 포인트들과 이제 핫딜 내용 잘 참고하셔서요. 큰 추세 전략이 나올 때 잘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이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